명이 따개비 칼국수라고 하는데요. 가보고 싶은 집에 왔습니다. 네, 외관이 진짜 집처럼 생겼어요. 한옥, 한옥처럼 생겼고 메뉴가 명이 따베, 따개비 칼국수라는데 완전 처음 들어보는 메뉴라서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대부도 맛집이라고 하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홍합과 따개비는 백 퍼센트 자연산, 울릉도 특산물이라고 합니다. 오.
이 층에도 자리가 있어요?
네?
이 층도 자리가 있어요?
이 층은 없어요. 네. 이 층은 없어요.
아, 울릉도 특산물 명이, 부지깽이나물, 오징어, 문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명이 따개비 칼국수랑 따개비 밥 이렇게 한번 먹어볼 거예요. 딱 가게 이름처럼 가보고 싶은 집처럼 이렇게 꾸며 놓으셔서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가보고 싶은 집 바로 앞에 이렇게 화단이 있는데 이게 명이라고 하시네요. 명이나물. 와, 명이나물 이렇게 집 앞에서 상추처럼 키우는 건 줄 몰랐어요. 명이, 명이가 이렇게 있네. 이거 따서 바로 삼겹살하고 싸먹고 싶은데 이제는 명이를 보면은 삼겹살이 아니라 칼국수가 생각날 것 같아요. 명이국수, 명이국수 제조 방법 특허. 이 반찬은 뭐예요?
이건 가오리요.
아, 가오리.
아,
예.
가오리 진짜 좋아하는데. 오이 해가지고
여기는 간잼이라고 해가지고
간잼이요.
오징어 무침.
저기 전호라고 하는 나무.
아, 요, 요, 뭐라 해야 되냐. 바로 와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오징어 젓갈이고.
울릉도에 직접 해서 담은 거예요.
어, 밥만 이렇게 잘 살살 섞어가지고 진짜 진해요. 진하고 고소한 냄새가. 와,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여기는 진짜 짱이다. 아, 나는 이렇게 나물이랑 이런 게 진짜 좋아. 너무 맛있어. 먹으면 된다고 하세요.
가서 제 맛을 딴 거 넣지 말고 그 맛을.
뭐 홍합밥을 좀.
면이 약간, 약간 푸르, 푸르스름한 게 명이, 명이랑 같이 들어가서.
예, 예. 그렇지. 반죽을 할 때 명이를 다 넣어서 소개라고 그 말이에요.
아, 그렇죠.
예.